안녕하세요. 진입니다. 오늘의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전기 자동차는 미래입니다. 사람들은 휘발유 가격에 휘둘리고 싶지 않아 하고 또 주유소나 서비스 센터를 가기를 원하지 않고 엔진 유지보수 비용도 더 지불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들은 집에서나 직장에서나 충전하는 편리함, 전기 자동차의 반응성과 조용함을 원하고 더 이상 오염된 공기는 마시고 싶지 않습니다. 이렇듯 전기 자동차가 소비자에게 주는 이점은 내연기관 차량의 이점보다 훨씬 큽니다. 또한 전기 자동차는 세계적으로 더 유행입니다. 내연기관은 우리의 지구를 손상시키고 우리의 생명을 단축시키고 있습니다. 따라서 전기차는 확실히 소비자에게 더 좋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내연기관차가 잘 팔립니다. 아주 잘 말이죠. 왜냐면 전기차는 가격이 너무 높습니다. 전기차는 만드는데 비용이 너무 많이 드니까 가격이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토요타와 같은 회사는 매우 저렴하고 안정적인 내연기관 차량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이용하면 훨씬 더 유지비가 절감된 차를 뽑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좀 더 디테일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차가 얼마짜리냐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전기차 내부에 어떤 것들이 들어가 있는지 이것을 알아보겠습니다. 사실 전기 자동차를 만드는 부품들은 비싸니까 차값도 비싼 것입니다. 물론 노동조합이나 자동차 대리점 같은 중간다리가 낀다면 가격은 더 올라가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모든 전기 자동차 제조업체의 목표가 좋은 품질, 낮은 가격이 되어야 합니다. 가능한 한 최선의 방법으로 비용을 낮추고 내연기관 자동차와 경쟁해야 하는 것입니다. 전기차는 구입 직후부터 유지 비용에서 내연기관 차량과 비교할 때 확실히 비용 절감이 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 이외에도 전기 자동차의 수명은 내연기관차보다 훨씬 깁니다. 내연기관은 십만 킬로미터 타면 새 차 고민을 시작하지만 전기차는 적어도 이십오만 킬로미터 이상 될 때부터 배터리 성능이 떨어지므로 수명에 대한 가치 또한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기술이 좋아진다면 백만 킬로미터까지도 배터리 쌩쌩하게 달릴 날이 올 것입니다. 하지만 전기자동차 제조업체는 승차감을 포기하지 않으면서 비용을 최대한 낮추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물론 중국인들은 비용을 상당히 절감했지만 승차감과 차량의 품질을 크게 희생했습니다. 왜냐하면 소비층의 일부는 좋은 브레이크, 핸들링, 안전 또는 고품질 스테레오에 대해 전혀 신경 쓰지 않기 때문에 저렴한 전기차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만족하기 때문입니다.
가격이 중요한 소비자들 중 많은 사람들이 테슬라를 중고로 살 수 있다면 새로운 중국의 전기차 대신 중고 테슬라를 선택할 것입니다. 그런데 전기 자동차 산업이 아직 초기 단계여서 모델 Y는 중고차 시장에 거의 없습니다. 결국에는 차를 구입할 때 비슷한 가격대로 본다면 새 내연기관차를 선택하거나 중국의 새 전기차 또는 중고 테슬라를 선택할 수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중고 테슬라를 선택하겠지만 문제는 중고 시장에 테슬라가 거의 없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왕이면 같은 가격에 새 차를 끌고 싶어 한다는 것입니다.
나는 새삥, 모든 게 다 새삥.
그래서 테슬라를 포함한 모든 전기 자동차 제조업체들은 비용을 절감하기 위해 부품과 공정을 줄여 비용을 낮추고 무게를 줄이기 위해 모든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싸고 좋은 제품을 생산하기 위해 높은 수준의 성능, 안전, 핸들링, 고급스러움 등을 달성하면서도 수익성도 있는 최상의, 최적의 지점을 찾기 위해 가능한 한 가장 적은 비용의 부품을 개발해내야 합니다. 내연기관차는 엔진과 서비스 센터 운영의 수익성이 매우 높지만 전기차는 구조 자체가 이와는 다르기 때문에 필요한 최소한의 부품 개발과 제조 공정을 해결한다면 가장 효율적이고 가장 저렴한 차를 생산하고 최상의 수익도 낼 수 있습니다. 이것이 성공적인 자동차 제조업체의 미래의 모습입니다. 이것이 테슬라가 구조용 배터리 팩과 전면 및 후면 캐스팅을 사용하는 이유입니다. 그리고 이미 테슬라는 수백 개의 부품과 제조 공정을 제거하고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들을 정확히 달성해내고 있습니다. 자동차 세계의 엄청난 도약인 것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은 단지 제조 측면에서 내연기관 차량과 경쟁하기 위한 비용을 절약하는 부분을 말씀드린 것입니다. 다른 측면도 있습니다. 이 목표들을 달성하려면 엔지니어링에 능숙해야 합니다. 간단한 프로세스가 아닙니다. 전문적인 지적 자산이 또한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전기차 가격은 배터리가 가장 크게 작용하는데 이 배터리를 만드는 데 필요한 광업 및 정제 회사와 좋은 계약을 협상한다면 배터리 생산에 있어서 모든 요소의 비용을 가능한 한 낮출 수 있습니다. 그러나 채굴하고 직접 정제하는 것보다는 비용을 절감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비용에 대해 신경 쓰지 않아도 포르쉐, 롤스로이스 또는 페라리와 같은 브랜드 파워를 가졌다면 수익성에서는 여전히 좋은 수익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그들이 머지않아 테슬라를 이길 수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전에 맥클라렌 에프원은 리터당 백 마력이 넘는 뛰어난 엔진이 장착되어 있었는데 이는 당시 자연 흡배기 엔진으로서는 놀라운 수준이었습니다.
테슬라가 전기 자동차 세계에서는 이와 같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페라리가 배터리에 많은 비용을 들이더라도 사육팔공 배터리를 능가하지는 못합니다. 포르쉐의 동급 모델은 항상 더 무겁고 더 적은 범위와 더 적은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뭐 포르쉐 소비자는 돈이 많기 때문에 신경을 쓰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 보이긴 합니다. 하지만 현대 소비자라면 이야기가 다릅니다. 테슬라는 가장 가볍고 에너지 밀도가 높으며 가장 강력한 배터리를 가장 저렴하게 이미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술력에는 어떤 회사도 따라갈 수 없는 그런 수준입니다. 테슬라는 적어도 오 년 정도는 사육팔공 배터리에 대한 연구를 하였고 다른 누구보다 훨씬 더 똑똑하고 열심히 일하는 씨이오와 함께 지구상에서 가장 경험이 풍부하고 똑똑한 배터리 및 셀 엔지니어들과 범접할 수 없는 기술력을 이미 갖추고 있지만 한계가 없는 것처럼 여전히 많이 발전하고 있으며 대량 생산에서도 더 대량 생산을 늘려갈 것입니다. 테슬라의 독보적인 이러한 성장은 적어도 십 년 동안은 지속될 것 같습니다. 물론 그들의 배터리는 그 시간 동안에도 더 좋고 더 저렴할 수 있게 진화될 것입니다. 지금도 테슬라는 다른 어떤 자동차 회사도 제공할 수 없는 옵션과 함께 최고의 품질과 가장 안전한 차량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른 자동차 회사도 달성하지 못한 목표인 큰 수익을 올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더 중요한 건 테슬라는 더 발전되고 진화할 거라는 것입니다. 배터리 팩과 전기 모터의 단순화로 인해 더 이상 엔진과 같은 복잡한 차량을 설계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가능성이 더 높아져서 차량 설계에 더 많은 유연성이 허용됩니다. 문제는 이러한 대체 제조 방법이 더 발전되고 더 복잡하며 더 수준이 높은 엔지니어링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도전에 적응할 수 있는 방식으로 구조화된 회사가 필요합니다. 경쟁력이 있는 비용으로 이러한 부품을 차량에 조립하려면 미친 수준의 엔지니어링이 필요합니다. 문제는 이것을 달성할 수 있는 회사가 테슬라 이외에 더 있냐는 것입니다.